안녕하세요. 엄지요정입니다. 오늘은 색종이로 이렇게 끝이 뭉툭한 비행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보통 색종이는 에이포 용지로 길쭉한 종이로 만드는데 오늘은 색종이 한 장만으로 이렇게 귀여운 그리고 안전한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 보도록 해요. <laughs> 그럼 우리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해요. 오늘 엄지요정이 준비한 색종이는 민트색 색종이입니다. 민트색 비행기가 되도록 할 거라 민트색이 바닥으로 가도록 뒤집어 놓고 이렇게 반으로 접어 볼게요. 접었다 펴고 가운데 선에 맞춰 세모 모양으로 양쪽을 모아서 접어줄게요. 접고 접어줍니다. 다시 한번 가운데 선에 맞춰 꾹꾹 눌러서 접고 이쪽도 가운데 선에 맞춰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제 끝부분은 우리 친구들 가운데 선 기준으로 봤을 때 두 마디 정도 이렇게 오도록 접어주실 건데 엄지요정은 손이 크니까 이 정도로 여기에 맞춰서 접어줄게요. 꾹꾹. 그리고 가운데 선에 맞춰서 반으로 덮어서 접어줍니다. 이제 가운데 선에 맞춰 이렇게 돌려서 접기 편하게 접어볼게요. 꾹꾹. 끝부분이 두꺼우니까 잘 눌러서 꾹꾹. 그리고 뒤집어서 옆쪽도 가운데 선에 맞춰서 두꺼워요. 꾹꾹 힘을 줘서 눌러주시고 힘내라 꾹꾹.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잡아서 짜잔! <laughs> 뾰족하지 않은 안전한 비행기가 됐어요. 이제 날려볼까요? 슝! <laughs> 친구들도 재밌게 만들어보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